네, 안녕하세요. 행복한뜨개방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 탑다운스웨터, 어, 티라고 말해야 되겠죠? 거, 겨울 스웨터 하면 좀 더운 느낌이죠? 네, 네, 하여튼 팔, 긴 팔이에요. 가을, 가을, 겨, 가을, 여름만, 한여름만 빼고 다 입을 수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첫 번째 시간에는 이 요크 부분까지 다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늘리는 코수가 삼백칠십사 코, 일곱 단까지 일곱 번, 십오 번으로 해서 여기까지 다 늘려서 기장 나왔고, 그래서 여기를 이제 분리를 시켜야 돼요. 소매하고 몸판하고 나눠야 되는데, 나누는 숫자가 칠십칠 코 소매, 백십 코, 백십 코가 앞판, 그 다음에 소매 또 칠십칠 코, 그래서 <clears throat> 삼백칠십사 코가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나누면은 제가 핀을 먼저 꼽아놨어요. 그래서 소매 부분 칠십칠 코, 그 다음에 몸판 백십 코씩 나눴는데, 이 지금 여기가 다섯 코 겉뜨기, 안뜨기 여섯 코잖아요. 그래서 여섯 코짜리에 반을 중간에 핀을 꽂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되면은 앞판 뒷판이 똑같은 상태가 돼서 구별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겨드랑이 부분에서 앞판 뒷판을 구별을 해요. 그래서 지금 있는 실 있는 쪽에서 약간 위치를 <clears throat> 세 코만 옮긴 다음에 뒷판만 먼저 뜨는 거예요. 뒷판만. 그러면 여기가 지금 요 부분이 시작한 요 부분을 뒷판으로 놓고, 여기가 소매고 이니까 여기서 세 코만. 그래서 핀을 먼저 숫자대로 다 꽂아 놓으신 다음에, 여기는 지금 무늬 뜨기대로 그대로 한 열 단 정도 뜰 거예요. 열 단, 열 단만. 그래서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열 단 해서 뒤가 더 길게끔, 그래서 앞에 하고 뒷판이 구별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세 코는 그냥 무늬대로 보내고, 백십 코를 여기는 일단 뒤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만 <clears throat> 앞판이 뒷판이에요. 그래서 핀을 꽂아 놓으시고, 아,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이거를 뒤에 아예 바늘에다가 보내버리는 게 훨씬 안 헷갈리고 좋으시겠죠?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바늘이 여유가 있으시면 뒷판만 할 수 있는 바늘을 따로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 할게요. 이거를 여기다 옮겨놓고 바늘을 하나 더 사용해서 뒷판만 따로 하시든가, 아니면 기존 있는 바늘에 나머지 코는 다 껴놓고 먼저 뒷판만 이렇게 지금 아, 저 거꾸로 가고 있는 건가? 아, 죄송합니다. 거꾸로 갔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제 바늘 다른 바늘에 껴놓고 여기서부터가 뒷판이에요. 일단은 여기다가 표시를 해야 되니까 처음에는 좀 헷갈릴 거예요. 여기다가 해놓으면은 여기서 이제 분리되고 이렇게, 그리고 자기 바늘끼리 떠서 백십 코만 표시되어 있는 요 백십 코 여기까지만 뜨면 돼요. 그래서 무늬로 따지면은 열한 무늬가 되겠죠. 열 무늬, 열한 코가 한 무늬가. 그래서 무늬대로 안뜨기, 겉뜨기, 그 다음에 안뜨기, 겉뜨기. 그래서 안뜨기 여섯 개, 겉뜨기 다섯 개를 해서 무늬대로 이 부분만 열 단을 뜹니다. 뒷판 부분만 여기까지예요. <clears throat> 여기까지 열 단을 다 뜬 다음에 소매 분리하고 여기를 이렇게 해 놓으시면 좀 편하겠죠. 핀 있는 거 바늘에 분리를 할게요. 그래서 열 단을 뜨고 분리된 상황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뾰로롱 넘어가는 걸로. 바늘에 다 껴있으니까 좀 정신이 없으실 것 같아요. 제가 싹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제가 이렇게 한 단을 떴는데 이 바늘이 지금 정신이 없어서 요거를 정리를 하고 갈게요. 어떻게 하시냐면 일단 소매 부분을 일반 별도 실을 좀 끊으셔가지고 돗바늘에 껴서 코를 빼놓을게요. 빼놓으면은 어차피 바늘 두 개로 사용하셨으면 앞판 뒷판 따로 분리되고 소매를 분리시켜 놓으면 편하니까 지금 이렇게 해서 실에다가 칠십칠 코를 옮기세요.
그래서 옮겨서 양쪽 팔분을 분리시키면 바늘도 편해지고 뜨기가 편하니까, 어차피 이제 소매는 <clears throat> 몸판 다 뜬 다음에 뜰 거라 일단 이렇게 껴놓으시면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돗바늘에 실 껴서 쭉 옮겨서 묶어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다 묶어 놓고 뒷판을 열 단을 더 뜰 거예요. 이제 한 단 떴으니까 아홉 단 더 뜨고, 그 다음에 무늬뜨기로 몸판 쭉 다, 다 뜨고 소매 넘어가면 되니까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넘겨서 분리를 해 놓으시고 뒷판을 무늬대로 열 단을 뜨고 다음 시간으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뒤로 그래서 다 빼서 묶어 놓으시면 돼요. 짜자자자자. 이제 핀이 필요가 없죠. 확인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얘네들은 <clears throat> 이렇게 실로 묶어 놓고 그래서 쭉 안, 안 풀리게 도리를 묶어, 양쪽 다 이렇게 묶어 놓으시고 뒷판만 뜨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바늘이 그래도 아직 여기에 입안 이 코는 이쪽 뒤쪽으로 가야죠. 그래서 이쪽 바늘에 여기 먼저 소매를 빼면 분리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쪽 소매 빼고 바늘을 하나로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하나하나 뒷판만 먼저 하면 되니까 여기도 코를 <clears throat> 아까 처음에 세 코를 어렵게 막 뺐는데 진작에 분리를 이렇게 할 걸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쪽도 빼서 딱 분리시키고 코 옮기고 해서 쭉 네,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그래서 소매 <clears throat> 소매 칠십칠 코, 이쪽도 칠십칠 코 분리를 해놓고 바늘도 앞에 바늘 따로 뒤로 바늘 따로 이렇게 분리를 해서 뜨기 편하게. 그래서 지금 뒤에 한 단 여기 떴어요. 요만큼 한 단 떴고, 이제 얘를 뒤집어서 이제 <clears throat> 두 번째 단부터 해서 이쪽 이 여기만 요것만 뒤만 뒤만 열 단 쭉 뜨고 뒤에 무늬 연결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는 뒷판 앞판 돌아가면서 뱅글뱅글이 아니라 이제 판으로 여기까지는 가면서 무늬대로 이거가 두 번째 단이니까 아홉 단 더 뜨고, 그 다음에 소매하고 몸판통 연결할 때 여기서 여기 코 잡는 거, 감아코 코 늘리는 거 뒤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렇게 쭉 열 단 뜨겠습니다. 전체 통, 총 열 단. 네, 여기에서 열 단 떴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뒷판이 좀 더 길고 앞판 쪽으로 돌리면 목이 이렇게 조금 라운드로 내려가면서 앞판은 이렇게 되고 뒷판이 조금 더 길게 해서 예, 앞처짐이 이렇게 됐어요. 그럼 저는 이 뒷판에 여기를 뜨면서 이제 여기 뭐 소매하고 빼고 앞판하고 연결해서 통으로 돼야 되는 거를 할게요. 일단은 지금 이쪽 방향에 있기 때문에 열 단 뜨고 나면 반대로 저 끝까지 여기 팔 오는 데까지 한 단을 더 뜹니다. 그래서 한 단을 쭉 뜨고 저기 가서 코를 늘려줄게요. 가마코 하는 방법이 있고 실을 하나 별도로 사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 다 알려드리면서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쭉 뜨고 끝까지 가겠습니다. 네, 여기 끝까지 다 떴어요. 그래서 가마코를 하실 경우에는 그냥 이 실을 뜨든 실을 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둘째 손가락에 실을 한번 걸어서 이렇게 그래서 앞에 가닥을 갖고 당기면, 예, 다시요. 이렇게 감고 여기를 끼워서 당기면 가마코로 늘려져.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코를 늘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도 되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옆으로 넘어가서 뜨시면 되고, 아니고 이 가마코가 아니고 또 다른 걸 한번 해볼게요.
또 다른 거는 다른 실을, 별도의 실을 코 만들 만큼의 실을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끊으신 다음에 별도 실을 같이 잡고 얘하고 얘를 이쪽 손으로 잡고요. 이 실 잘라놓은 실이 엄지손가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엄지손가락하고 둘째 손가락 뜨던, 계속 뜨던 실이 두 번째 손가락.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반 코, 여기는 이거 잡으셔야 돼요. 빠지니까. 그래서 일반 코 만드는 것처럼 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코를 만들고 그 다음에 요거를 쭉 바늘 이제 당겨 놓으시고, 지금 이제 만들어진 실은 내비두고 반대 뒤 이제 앞판을 같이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실이 앞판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앞판 코를 쭉 같이 떠요. 이제 실을 당겨서 뜨면 연결이 되니까 일단 코 열한 코 만든 거는 두시고, 여기서 무늬대로 열한 코 한 무늬를 딱 집어넣기 때문에요. 무늬는 맞춰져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는 원래 무늬대로 실을 똑 당기면서 그래서 이렇게 무늬대로 쭉 끝까지 가서 거기서도 또 열한 코 늘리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쭉 끝까지 뜨고 저기서 코 만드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처음에는 실이 좀 늘어지는데 이거 그 다음 뜨면서 정리되고 또 소매 뜰 때 코 잡아서 정리할 거니까, 근데 좀 조금 당겨 주시긴 하셔야 돼요. 안 늘어지게. 네, 이쪽 끝에도 다 왔어요. 그래서 가마코 하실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가마코로 하시면 되고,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실을 사용하시면은 실을 가지고 실을 오른손으로 좀 잡고 왼손에 엄지손가락과 둘째 손가락 나누는데 엄지손가락이 지금 별도 실이에요. 그래서 별도 실, 그래서 이렇게 꼭 잡고 쓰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그래서 한 무늬 한 무늬씩 늘려서 뜨고, 그 다음에 이거 쭉 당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처음으로 다시 그래서 뱅글 여기 연결하면 이제 원통이 되죠. 몸통으로 쭉 떠내려 가시면 돼요. 몸통 뜨실 때 이 무늬를 계속해서 그냥 쭉 뜨셔도 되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다 이제 무늬뜨기를 할 건데 지금 코, 코를 만든 지 겨드랑이 쪽에 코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한 바퀴를 일단 돌고 그 다음에 이제 무늬뜨기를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한 바퀴를 연결해서 원형으로 한 바퀴를 뜨겠습니다. 무늬대로 뜨시면 되겠어요. 여기서 다른 무늬 하면 조금 티나니까 일단 어차피 다른 무늬 할 때 바뀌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있는 그대로 한 바퀴를 뱅그로 돌고 연결해서 이제 원형으로 또 다시 처음에 하던 대로 그래서 안뜨기 세 개, 겉뜨기 다섯 개 있는 그대로 해서 한 바퀴를 돌고 오도록 할게요. 그냥 무늬뜨기 싫으신 분 그냥 이 모양이, 이 무늬가 괜찮으시면 계속 이 무늬로 쭉 떠내려 가셔도 괜찮아요. 음, 그건 디자인. 제가 그래서 요거를 조금 무늬를, 예, 저는 여기다 이제 조금 복잡복잡한 이렇게 구멍 무늬를 제가 여기다 옆에다 올려 드릴게요. 같이 할 거예요. 약간 물결 무늬 정도 나는 느낌으로 해서 무늬를 지금 잡아봤으니까 한 단을 다 뜬 다음에 무늬뜨기로 들어가겠습니다. 뜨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단 떴어요. 한 단 뜨면서 열 코 만든 거를 연결해서 일단 이 무늬하고 그 밑에 있는 무늬하고 연결해서 안뜨기 여섯 개, 겉뜨기 다섯 개, 안뜨기 여섯 개가 되게끔 연결해서 떴어요. 여기서부터 무늬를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서 같이 하시면 돼요. 그래서 무늬가 일단 여기서부터 그냥 계속 반복이고 딱 열한 코씩 열한 코씩 해서 무늬가 맞으니까 여기서부터 그냥 시작을 해서 뱅글뱅글 돌면 돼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그냥 통으로 뜨고 마지막에 그냥 뚝뚝 통 스타일로 할지, 이제 저는 이거를 약간 A라인으로 하고 싶어서 여기 겨드랑이 부분에서 지금 열 코 열 코 만든 요 사이드에서 한 몇 단 간격 무늬뜨기 한 두세 개 한 다음에 한 번씩 여기 하나 여기 네 군데씩 코를 늘려줄 거예요. 그건 또 같이 또 보시면 되고, 지금 여기서부터 무늬뜨기. 그러면 무늬뜨기가 왼코 같이 뜨, 그러니까 왼코 줄이기, 처음에 두 코 같이 뜨는 거죠. 두 코 같이 뜨는 거 시옷으로 돼 있는 거 왼코 줄이기로 해서 두 번을 줄이시고, 이렇게 두 번, 두 개 같이 뜨고 두 개 같이 뜨고, 그 다음에 바늘 비우기 하나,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 하나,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 하나, 겉뜨기 하나 한 다음에 바늘 비우기를 끝나고 오른코 줄이기를 두 번 하시면 돼요. 오른코 줄이기 빼서 엎어주고, 요거를 두 개 나란히 빼셔서 한꺼번에 이렇게 뜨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두 번. 그래서 이게 한 무늬예요. 그럼 다시 반복하면 두 코 같이 두 번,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바늘 비우기 한 번, 겉뜨기 한 번. 바늘 비우기 한 번, 겉뜨기 한 번, 바늘 비우기 한 번, 겉뜨기 한 번 짝 맞추고 마지막에 바늘 비우기를 끝나서 겉뜨기는 세 코 뜨고 바늘 비우기는 네 개가 됐어요. 여기서 줄이기 하나 빼고 두 개 뺀 다음에 한꺼번에 붙잡고 겉뜨기 하나, 둘 빼서 한꺼번에 잡고 겉뜨기 해도 되고 코마금으로 해도 되고. 다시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앞에 놓고 겉뜨기, 앞에 놓고 겉뜨기, 앞에 놓고 겉뜨기, 앞에 놓고 줄이기, 오른코 줄이기 두 번, 이런 식으로 하나, 둘 뜨고 엎어주고 이렇게 되고, 요게 반복이에요. 요거 한 단 쭉 한 다음에 도안을 보시면 한 단 하고 두 번 하고, 아, 한 단 정리하고 한 단은 그냥 계속 겉뜨기만 뜨면 돼요. 여기는 이제는 안뜨기 없이 겉뜨기로만 가요. 여기서는 무늬 세 번 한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서 안뜨기가 한 번 들어가요. 그러니까 무늬 뜨고 그 다음 단이 안뜨기를 한번, 원형이기 때문에 무늬대로 뜨주, 떠주셔야 돼요. 판이 돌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내가 안뜨기 보이는 대로. 그 다음에 겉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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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 뜬 다음에 여기까지가 한 무늬예요. 그래서 요걸 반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 번을 한 단 한 무늬를 한 다음에 또 그걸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렇게 떴어요. 한 무늬. 그래서 이렇게 구멍 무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메리야스뜨기 있고, 그래서 여기 한 무늬예요. 한 무늬 하고 나서부터는 여기 양 사이드, 그러니까 어떠냐면 요 끝에서만, 끝에 우리 열 코 만든 여기에서만 코를 앞 뒤로 해서 코를 늘려줄 거예요. 이 코 늘리는 방법이 줄이기를 안 하면 코가 늘어요. 그래서 줄이기를 안 하고 걔를 무늬를 똑같이 하다 보면 무늬 헷갈리니까 걔를 늘리는 애는 안뜨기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앞 뒤로 한 코씩 이 무늬에서만 생기기 때문에 그 무늬 아닌 거에서는 그냥 뜨면 돼요. 그래서 무늬를 쭉 뜨고 코 여기 만드는 거, 그 늘리는 만드는 부분에서만 양쪽에, 그러니까 요거 열 코 있는 애들 중에 뒤에 하나 앞에 하나니까 거기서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가면 돼요. 그래서 또 똑같이 무늬 시작이 두 코 같이 뜨고 두 코 같이 두 번, 그 다음에 바늘 비우기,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 겉뜨기 하나, 바늘 비우기까지 하고 여기서는 코막음을 오른코 줄이기, 오른코 줄이기, 그 다음에 바로 또 왼코 줄이기, 무늬뜨기 하시는 대로 하시고 늘리는 부분 양, 양 사이드에서 약간 A라인으로 퍼지게끔 코 늘리는 방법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끝에 무늬까지 왔고 여기가 겨드랑이 열 코 늘, 열한 코 늘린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에서 지금 무늬뜨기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걸 변형을 해볼게요. 어떤 식으로 되냐면 지금 두 개 뜨고 두 개 뜨고 바늘 비우기, 겉뜨기, 바늘 비우기, 겉뜨기, 바늘 비우기, 겉뜨기, 바늘 비우기 하고 그 다음에 두 코 오른코 줄이기를 해야 되는데 요거를 이제 바뀌는 거예요. 하나는 안뜨기를 뜨고 겉뜨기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뜨고 여기도 안뜨기 하나, 겉뜨기 하나, 요렇게 중간에는 똑같아요. 요렇게. 그래서 여기 요거가 두 개로 퍼져서 이렇게 늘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다 이 무늬 한 무늬당 여기를 늘을 거라 그 다음에는 안뜨기가 두 개 되겠죠. 이렇게 두 개, 세 개 이렇게 해서 여덟 단, 그러니까 열 단 간격으로 한 여덟 번 정도 늘어나면 여기가 안뜨기가 쭉 늘어나면서 숫자가 양쪽으로 쭉 생겨서 여기 폭이 퍼지는 걸로 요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두 개를 원래 같이 떠야 되는데 하나는 안뜨기를 먼저 뜨시고 그 다음에 겉뜨기 하나 뜨고 두 코를 그냥 두 코로 뜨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번만 두 개를 뜨세요. 그리고 바늘 앞에 놓고 바늘 비우기 하나 하고 겉뜨기, 바늘 비우기 하나 하고 겉뜨기, 바늘 비우기 하나 하고 겉뜨기, 그 다음 바늘 비우기 하나 하고 여기는 줄이기로 안에 거는 줄이기로 하나 하고 오른코 줄이기 하고 그 다음 얘네들은 겉뜨기를 하나 뜨고 뒤에 있는 애를 안뜨기. 그래서 이 안뜨기가 하나씩 늘어나는 거로 표시가 되면 돼요. 그래서 여기 겨드랑이 쪽에 와서 무늬가 좀 중간하고 다르니까 확인을 하시면 되고, 근데 여기는 쭉 가고 마지막에 이쪽에서도 한 번 더 그런 식으로 여기 여기가 안뜨기 하나씩 생기면서 겉뜨기 하나 무늬 들어가면 되죠. 그렇게 이따가 한 번 더 해볼게요. 쭉 간 다음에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설명하고 그 다음에 제가 쭉 기장을 다 뜬 다음에 사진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또 늘릴 위치 왔어요. 그럼 여기가 지금 겨드랑이 한 무늬 여기잖아요. 그 첫 번째 두 개를 같이 떠야 되는데 한 코를 안뜨기를 뜨고 줄이지 말고 그냥 하나를 떠버리면 여기서 코가 늘어나는 거죠, 안뜨기가. 그래서 그 다음 거는 두 개 같이 뜨고, 그 다음에 바늘 비우기 한 번, 겉뜨기 한 번, 바늘 비우기 한 번, 겉뜨기 한 번, 바늘 비우기 한 번, 겉뜨기 한 번, 세 번을 하고 바늘 비우기 마지막 코 하나가 꼭 늘어나는 거예요. 여기서는 안쪽에서는 줄여주고, 그 다음 마지막 건 줄여야 되는데 줄이면 코가 안 늘어나니까 겉뜨기 하나 뜨고 마지막에 안뜨기로 하나를 떠요. 그러면 얘가 늘어나는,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늘어났어요. 한 무늬에 네 개 늘어나고 그 다음부터는 원래대로 무늬대로 뜨는데 요 안뜨기 안뜨기만 살려주면서 그냥 무늬대로, 이건 무늬대로, 그 사이에는 무늬를 원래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쭉 이번에는 이제 쭉 겉뜨기 한 바퀴 다 하니까 그냥 돌고, 그 다음에 또 무늬 한번 할 때 그 안뜨기 부분에서 헷갈릴까봐 한 번 더 같이 뜰게요. 한번 돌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 단 정리한 다음에 여기 왔어요. 그래서 여기 안뜨기 두, 두 단, 여기도 안뜨기 두 단 돼서 요거를 굳이 안뜨기로 안 하고 그냥 정리할 땐 다 겉뜨기로 하고 여기 할 때만 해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 조금 여기가 위치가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거 하시고 싶으시면 핀을 다시 꼽아서 또 표시를 해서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여기가 하나 됐다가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원하는 만큼 더 넓게 하고 싶은 만큼 하시면 되는데, 이 무늬 시작할 때 한 번만 하는 거예요. 계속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거 한 무늬 했기 때문에 여기도 한 번 했어요. 이제는 또 그대로 가다가 다음 무늬, 이거 메리야스 네 단 끝나고 그 다음 또 시작할 때 한 번 늘릴 거예요. 너무 자주 늘리면 엄청 퍼지니까 간격 맞춰서 양 사이드에서만. 네. 이게 보통 앞판 뒷판 따로 뜰 때는 이렇게 봤을 때 양쪽에서 한 번씩 늘려, 여덟 단에 한 번씩 뭐 이런 식으로 늘리는 것처럼 늘리는 거니까, 저는 그러니까 이게 열 단에 한 번씩 늘어나게 돼요. 무늬 하나가 열 단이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쭉 늘어서 제가 치마, 이게 치마 아니에요, 몸판 늘어나는 거 다 뜬 다음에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요만큼 떴어요. 요걸로 보여드리고 이번 수업 마무리하고 다음에 음, 소매로 넘어갈게요. 이 여기 밑에는 설명을 하면 이 무늬뜨기를 기장 원하는 만큼 뜨시고 가터뜨기를 세 단 정도만 하고 마무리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면 될 거고, 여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완성한 거기 밑단 한 것까지 해서 같이 연결할 거고, 오늘은 여기만 설명을 드리고 예, 마무리 할게요. 지금 기존 있던 거는 똑같고 요 양 사이드에 사이드에 코 늘어나는 거 여기 두 코 늘어났어요. 처음에는 한 코, 그 다음에 두 코. 요것도 본 다음에 그러니까 한 단 더 뜨고 지금 어, 두 단 더 떠야 되네요. 여기를 두 단 더 뜬 다음에 새로운 무늬 할 때 또 늘리고, 그래서 한 저는 요거 한 여덟 번 정도 늘릴 거예요. 늘리고 나머지는 길이 저 제 사이즈에 맞춰서 더 무늬 뜨고, 어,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할 때 코마금하고 가터뜨기를 원형으로 뜰 때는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를 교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셔야 되니까 여기 안뜨기 하는 위치에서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때 코마금 해버리시면 밑에가 예, 깔끔하게 A라인으로 퍼지면서 예쁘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제가 이걸 다 떠서 다음 수업 삼 교시에 완성, 그러니까 여기 다 한 것까지 같이 보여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